저 신분증, 신분증 주세요.
아, 호패 말이오. 후손들도 호패를 쓰시오.
예, 예. 뭐 호패든 뭐든 줘봐요.
그런데 나는 유배 갈 때 호패를 빼앗겼소.
주민번호, 주민번호 몰라요? 이름이랑 생년월일은?
그건 있소.
불러봐요.
기사년 병자월 임술일생 허교산이라 하오.
기사. 아, 지금 장난해요?
나는 지금 몹시 진지하오.
음. 이거 작성하세요. 하나도 빠뜨리지 말고 다 적어, 알겠죠?
알겠소. 북과 먹을 주시오.
아.
호! 북과 먹을 한 번에! 이리도 가늘고 길게 쓸 수 있다니. 품 안에도 쏙 들어가고 먹이 번지지도 않으니 사대부들의 꿈의 물건이 아닌가. 이런 것을 사려면 섬대한 마마의 어진이 수백 장은 필요하겠소이다.
아, 뭘 봐. 일들해, 일들. 뭐 구경 났어? 이야, 정말 내가 그, 그 볼펜 줄 테니까 자, 똑바로 적어요. 알겠죠? 예?
이리 귀한 것을 준단 말이오. 나중에 딴소리하기 없소이다.
알았으니까 똑바로 쓰라고!
알겠소. 아니, 아니 이건
아, 또 왜, 왜, 왜?
반가운 이름이 보여서. 하하하. 홍길동이라고 내가 지은 홍길동전 속 주인공 이름과 똑같아서 그만.
아저씨가 뭐 허균이라도 돼요?
어찌하셨소? 내 본명이 허균인 것을.
저, 저, 저! 칼질부터 근본이 없지 않소. 파를 그렇게 짓이기면 식감도 떨어지고 매운맛만 남는데.
아, 그렇게 잘하면 입만 털지 말고 직접 와서 해보시던가.
<clears throat> 그건 불가하오. 나는 사내라 부엌 출입이 어렵소.
또, 또, 또! 핵꼰대 같은 소리.
해꼰대? 얼핏 들어도 욕같소만.
아저씨처럼 앞뒤 꽉꽉 막히고 시대 뒤떨어지는 사람을 꼰대라고 부른답니다. 숙자 아저씨는 그 꼰대 중에 왕 핵꼰대!
어! 내 평생 들었던 말 중에 가장 모욕적인 말이오. 자유로운 사상으로 시대를 앞서간다는 평을 받던 나인데
부엌에 발도 못 들여놓으면서 시대를 앞서가긴 개불. 혹시 아저씨 그 남자가 부엌에 들어오면 뭔가가 떨어진다고 믿는 거 아니죠?
뭔가가 떨... 어! 어디 아녀자가 경박하고 상스럽게
이제 보니 무서워서 부엌에 못 들어오는 거였네. 맞죠?
뭐하는 짓이오?
경박하고 상스러운 아녀자라 그렇습니다.
그만두시오.
안 그만두면 어쩔 건데요? 잡으러 들어오기라도 할 건가?
깜짝 놀랐을 것이오. 나의 자유분방하고 전혀 꼰대 같지 않은 발놀림에. 하하하하하. 잠깐. 하하하하하. 나가시오.
네?
부엌에서 나가라 하였소. 내 이참에 제대로 된 음식 맛을 보여줄 테니. 내가 기억하는 음식의 맛과 향과 온기, 그 모든 걸 한 그릇에 담는다.
어.
비밀스런 맘 왜 자꾸 보채는 맘 널 보면 두근두근거려 전 만났던 날처럼
아니,
하, 나 왜 여기 있는 거야?
눈치 없이 저 하늘은 왜 이리 맑은 건지 어쩌다 널 만나 우연히 지나친 날 또다시 두근두근거려 마치 처음 본 것처럼 내 맘이 너를 기억하나 봐.
저거죠. 폭스도 보통 폭스가 아니야. 아저씨, 그쪽 말고요. 자, 골라봐, 골라봐. 이, 이런 거, 이런 거 요즘, 응. 요새 이게 힙하게, 힙한 스타일로다가.
힙한 게 뭐야?
반응 없던 심장은
이런 거.
색이 좀 칙칙하지 않소?
자꾸 다시 설레이나 봐.
오, 오, 아니, 나오세요, 나오세요.
너에게 묻고 싶었던 한 가지 나와 같다면 내게 더 다가갈게.
아니 어떻게 내려오는 것이오? 오, 오, 오.
우리 이제 손잡고 같이 걸을까.
아니, 이토록 고운 빛깔 옷감들이 이리도 많다니.
어서 오세요.
그때처럼 너를 안고
안녕하시오.
고생한 게 억울해서라도 내가 오늘 꼭 확답 받고 만다.
내 용기가 생각나. 떨리는 맘 내 맘속에 너, 너, 너.
이런 빛깔도 낼 수 있다니.
아저씨, 이거 어때요, 이거? 이거 예쁜데?
음, 음. 나한텐 어울리지 않는 것 같소.
왜요?
이건 어떻소?
아, 뭐 얼만데요? 아, 아 이게 더 예뻐요. 어울려, 이거.
신랑 본옷만 사시려고?
에?
신부 것도 같이 하시지. 같이 하면 내가 싸게 해드릴게.
아, 아 신랑 신부는 무슨 그런 끔찍한 소리를 하세요.
아니 뭐 같이 딱 보니까 뭐 그런데 뭐. <laughs>
아니에요. 아, 이걸로 해요.
어떻소?
잘 골랐다. 아유 좋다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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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서 갈아입어요.
됐어. 아, 저쪽이요.
아,
예.
알겠어. 음.
어머 어머. <laughs> 아이고 옷이 날개라 그러더니 이거. 어머 어머. 신부님 어때요? 너무 괜찮죠?
아, 신부 아니라니까.
아유 저기 근데 결혼식 하기 전에 예, 머리는 좀 만져야 되겠다. 예.
아, 계산이나 해주세요.
예.
저 고객님 어떤 스타일링 하고 싶으세요?
신체 발부는 수지부모라 하였는데 머리카락을 잃은 나는 이 불효를 어찌 바로 잡아야 할지 모르겠소. 허나 이것은 조선이 아니니 이곳의 예법대로 남아있는 머리라도 단정히 한다면 조금은 만회할 수 있을 것 같은데.
머리 이제 어떤 스타일링 하고 싶으세요?
어쩌다 호구로 전락한 거야, 봉은실.
어떤 스타일링 하고
그토록 계산에 밟던 네가. 저 폭스는 인간이 상대하면 안 되는 요물이 틀림없어. 그래, 지금이라도 손절해야 돼. 세상에 요리 잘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? 노숙자한테 매달릴 이유가 없지. 그렇지. 이런 베테랑을 놔두고 어디서 굴러먹다 온지도 모르는 노숙자를 내가 왜? 괜찮아. 응. 눈을 좀 낮춰보자. 아, 경력 좀 없으면 어때? 부엌에 한 번도 안 들어가 본 사람도 요리하는 판국에. 그래, 뭐 이 정도면 사 대 보험, 주 사 일, 워라밸?
저 고객님.
네?
아, 남친분이 제 말을 못 알아들으셔서요.
아,
머리 어떻게 해드릴까요? 커트? 펌? 아니면 염색, 스타일링?
다요.
네?
아무거나 그냥 다 해주세요.
낭자, 은실낭자, 낭자!
네? 저 아저씨?